시절을 보내면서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군대 가면 철든다라는 말 하나 하고요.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말입니다. 많이 들으셨습니까? 아니면 많이 하셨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제법 많이 들었죠. 군대 가면 철든다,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 두 말의 의미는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시기에 겪는 고난과 어려움은 훗날 인생에서 큰 자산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이 말은 무조건 옳다라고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젊을 때 고생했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어릴 때 겪었던 고난과 고통 때문에 엇나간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 학살을 주도했던 아돌프 히틀러가 그러한 예입니다. 그는 홀로코스트 기간 동안에 약 육백만 명, 정말 많은 숫자죠. 약 육백만 명의 유대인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끔찍한 학살을 하게 된 배경에는 그의 불우했던 유년 시절과 젊은 시절이 있었던 것입니다. 엄격하고 강압적인 아버지로부터 히틀러는 폭력을 당했고, 그의 어머니는 암으로 일찍 세상을 떠나서 어머니의 따스한 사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충격으로 학업에 실패했고 그가 꿈꿨던 꿈은 좌절되었습니다. 그러한 고난과 고통 중에 히틀러는 부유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유대적 사고를 형성하게 되었으리라 사회학자들은 추측합니다. 히틀러에게 있어서 어릴 때의 고통과 고난은 그의 인생의 거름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망치는 도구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고통과 고난 앞에서 그 문제를 접근하는 태도가 어, 그릇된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히틀러가 그러했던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 앞에서 비판하고 분노하고 또 자신에 대한 비관으로 일관했던 것이죠. 히틀러뿐만 아니라 대개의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고난을 만나게 되면 내가 왜 이런 고난에 처하게 되었는가 하면서 과거 자신이 뭘 잘못했지 하는 것에 대한 자기의 잘못에 대해 집착하게 됩니다. 과거 내가 저질렀던 어떤 잘못 때문에 이러한 고난이 왔구나 하면서 스스로를 자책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겪는 고통이 징벌이라고 여기면서 우울증의 늪에 빠져서 내 잘못이니까, 내 탓이니까 하면서 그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고통, 고통과 고난을 당할 때에 이것은 사탄이 역사하는 것이다, 사탄이 역사하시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잘못 믿은 영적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원인이 영적인 실패, 내 신앙의 실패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고난을 하나님이 주시는 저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비난하며 평생을 살아가는 거죠. 아니, 하나님은 선한 분이라고 말씀하면서 왜 나에게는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왜 나에게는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그 하나님을 나는 믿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비관하며 하나님을 저주하며 나도 하나님을 저주하리라 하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고통과 고난 앞에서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생각과 태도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잘못된 그릇된 생각과 태도로는 그 고난을 결코 이길 수 없으며 오히려 그 고난으로 인해서 히틀러와 같은 괴물이 될 뿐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 그 마음에 구원의 확신이 생깁니다. 믿음으로 뜨거워졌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평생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런 바울에게도 육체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 몸의 가시는 많은 사람들은 간질병 또는 안질이라고 추측하지만 정확한 병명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육체의 가시가 아주 바울에게는 수치스럽고 혹독하고 아프고 괴로운 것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으로 인해서 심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부끄러움도 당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육체의 가시를 두고 하나님, 저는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데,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에 살아가는 사람인데 하면서 여러 번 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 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의 이러한 간절한 고통 속의 바램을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의 바램과는 반대의 계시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바울에게 말씀하죠. 바울아, 내 은혜가 너에게는 족하다. 내가 이제껏 베풀어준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주님, 이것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으나 하나님은 그런 바울에게 너 그냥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바울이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 응답은 no였습니다. No. 아니, 아니야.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니라고만 하시지 않고 한 가지 말씀을 더 계시하십니다. 구 절 하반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아니라고 하시는 그 이유, 그 가시는 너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하시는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왜 고통을 짊어져야 되는가? 왜 고난을 계속 겪어야 하는가에 대한 그 기도의 응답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이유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은 약하고 아프고 손가락질 당하게 되는 것인데, 그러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이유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자신이 낮아질수록 하나님이 높아질 것이라는 그 진리를 듣게 되고, 바울은 그 들은 말씀을 깨달음으로써 도리어 기뻐합니다. 나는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높아지리라. 그 말씀 앞에 바울은 도리어 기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가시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도 도리어 크게 기뻐하면서, 아유 그래요 주님 하면서 이렇게 그냥 마지못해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래요 주님, 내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함이 드러난다고요 하면서 크게 기뻐합니다. 주님, 그런 이유라면 나의 약한 것을 도리어 자랑하겠습니다 라고까지 고백합니다. 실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들이는 수준이 다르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몸의 가시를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정녕 우리에게도 있으십니까? 모든 인생은 저마다의 가시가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결코 없습니다. 성도님들의 인생에도 가시가 있을 것입니다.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꼭 나의 바람대로 좀 해결되었으면 하는 인생의 가시는 저마다 다들 있으실 것입니다. 내 생각에 당장 뽑아내지 않으면, 당장 해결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가시가 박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 기도, 평생의 기도 제목을 당신의 영광을 위해 남겨두시리라 하신다면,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그냥 그거 남겨둬, 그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남겨둬야 돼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 성도님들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성도님들 중에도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응답이 더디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혹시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야, 받아들여야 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건강해야 가치가 있지 병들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해야 가치가 있지 실패하면 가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겨야 가치가 있지 지는 것이 무슨 가치가 있는가 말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야 가치가 있지 낮은 자리에 머물고 있는 것이 무슨 가치가 있는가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님들, 꼭 그러해야 합니까? 건강해야만, 성공해야만, 내가 이겨야만, 높은 곳에 올라가야만 인생에 만족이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라 평가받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때론 참 어리석습니다. 건강하면 성공해야 만족할 수 있고, 성공하면 내가 원하는 높은 지위에 올라야 만족할 수 있고, 높은 지위에 올라도 내가 꼭 저 사람은 이겨 먹어야 만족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욕망 덩어리의 인생, 내가 처한 위치에서는 도무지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 도무지 멈출 수 없는 욕망을 가진 채 계속해서 달려야만 하는, 계속해서 올라가야만 하는 어리석음이 사람들에겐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날 부자 되고도 비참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최고의 권력을 잡았어도 얼마 지나지 못해 절벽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유명해지고도 인격적으로 실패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인생을 세상의 시각으로 욕망하며 살아갈 필요가 결코 없습니다. 건강해야, 성공해야, 승진해야, 내가 이겨야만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어떤 고난의 환경, 고통의 환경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로, 아, 이 고난도 이 고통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받아들이는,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어서 주시는 것이겠지라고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고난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고통을 견디어낼 때 그 고통은 우리에게 쓴뿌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는 양육의 뿌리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건강할 때나 병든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상관없이 한결같이 우리를 비추고 있고 감싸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병들었다고 해서 멀리하시고 실패했다고 해서 은혜를 거두시는 분이 아니라 동일한 은혜로 우리를 늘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성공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하지만 실패할 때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그 베푸시는 은혜는 우리의 형편, 우리의 상황, 우리의 고난과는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를 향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성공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한 것이고 실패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실패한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둘 것이라는 하나님의 응답 너머 하나님께서 그 약함을 통해서 그 육체를 너에게, 육체의 가시를 너에게 남겨둠을 통하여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응답을 더 주목하여 들었습니다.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두실 거라고요? 거기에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가시를 지금 당장 뽑아야 할 것으로 여기지 않게 됩니다. 그것이 미운 것, 내가 수치스러운 것, 내가 부끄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그 육체의 가시, 고난을 통해서 기도를 하게 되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 쓰신다는 응답을 듣고 난 후에는 그 고난을 도리어 자랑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며 약한 자신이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약하게 지으셨다면, 약하게 하셨다면 이제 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위한 나의 가능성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박으셨다면, 그래, 이걸 뽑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신다면, 도리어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신다면, 이러한 몸뚱아리를 가지고, 이러한 상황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찾아 나서는 거죠. 자신의 비참함에 대해서 움츠러드는 대신에 이 몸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가능성, 하나님을 위한 가능성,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것인가 하는 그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겁니다. 이천삼 년도 일입니다. 연도를 들으면 굉장히 오래된 옛날 같은데 또 이 얘기를 들으면 어제 일 같습니다. 그 지선아 사랑해라는 문구가 골목마다 붙어 있었습니다. 기억 나시죠? 어제 일 같지 않으십니까? 지선아 사랑해. 이게 뭔가? 뭐 버스 정류장에도 붙어 있고 플랜카드가 지선아 사랑해 뭐 학교 앞 길거리마다 작고 크게 붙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사실 당시 이십삼 세 어린 여대생이었던 이지선 씨, 이천 년도에 당했던 사고 때문입니다. 그녀는 친오빠 차에 타고 귀가하는 길에 음주운전 차량이 뺑소니 막 도주하다가 그 차량을 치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오빠와 함께 타고 있던 소형차를 음주운전하던 뺑소니 운전자가 치어버리고 얼마나 크게 그게 사고가 났든지 그 앞으로 육중추돌, 칠중추돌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더 끔찍했던 것은 그 차량이 사고 직후 불타게 되고 불타는 차량 안에 갇혀있었던 그녀가 몸의 절반 이상, 그러니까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타버립니다. 그래서 그녀의 예뻤던 얼굴도 삼 도 화상입니다. 삼 도. 삼 도면 일 도, 이 도, 삼 도 깊이, 그죠? 넓게 화상을 입어서 얼굴까지도 다 녹아내리게 됩니다. 앞날이 창창했던 그녀의 인생이 어느 음주운전자의 사고로 불타 없어지게 된 겁니다. 완전히 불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칠 개월간 입원과 삼십 번이 넘는 수술, 재수술, 재수술. 피부가 타게 되면은 피부는 말랑말랑해야 됩니다. 그죠? 여유가 있어야 이렇게 관절이 움직이는데 하잖아요. 근데 타게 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굳어버리죠. 그러니까 재수술, 재수술. 피부가 재생되는 수술을 여러 번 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녀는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여덟 개의 손가락, 열 개의 손가락 중에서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을 한마디씩 다 절단해야 했습니다. 장애인이 된 겁니다. 장애가 있는 사람. 이십삼 세의 그녀가 졸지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 된 거죠. 결국 그녀가 그 사고로 얻게 된 것이 지금의 모습인데요. 사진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다들 보신 사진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모습인데요. 네, 지금의 모습입니다. 예, 됐습니다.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 이천삼 년도에 이러한 일이 있었고 이십 년이 지나서 이십 년 만에 작년에 이지선 씨가 방송에 나왔었습니다. 자신이 겪은 사고를 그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사고를 당한 것이 아니라 그날 사고를 만난 것입니다. 당한 것이 아니라 누구나 누구를 만나는 것처럼 그냥 나는 사고를 만난 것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일방적으로 나는 피해를 입은 사고를 당한 피해자가 아니라 그냥 일상 중에 누가 누구를 만나는 것처럼 나도 그냥 사고를 만난 것뿐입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그녀가 이렇게 마음의 평정을 얻기까지는 주변의 가족들의 수많은 신앙의 격려와 그녀가 하나님을 믿게 된, 하나님을 참으로 의지하게 된 계기가 있었다라고 고백한 거죠. 나의 이러한 모습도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이라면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평안, 이 사고를 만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라면 나는 당한 것이 아니라 만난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그녀에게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고에 이십 년이 지난 후 그녀는 얘기하는 거죠. 가해자를 못 봤답니다. 보통 그렇게 큰 사고를 내고 나면 합의해달라고 찾아올 만도 한데 가해자가 찾아오지를 않았답니다. 그래서 방송을 통해서 그녀는 얘기했습니다. 가해자분에게 꼭 만나면 이 말 해주고 싶었다고. 용서한다고.
용서한다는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라고 방송을 통해 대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망하는 마음 대신에 오히려 그분이 종합보험에 들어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라는 말을 우스갯소리처럼 했습니다. 그녀는 그 사고를 통해서 피해를 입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일상의 큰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보통 사람들의 그 일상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시는 것인지를 절실히 깨닫는 하루하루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왜 나야? 왜 나야? 왜 그 사고 현장에 내가? 라는 원망 대신에 그 사고를 만난 후 하루하루씩, 하루에 한 개씩 감사의 거리들을 찾으면서 그 긴 고통의 터널을 지나왔다고 고백합니다. 사고 당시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그녀의 인생이 끝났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뻤던 얼굴이 불타 녹아내리고 몸의 절반 이상이 불타서 움직일 수 없는 몸이 되었으니 이제 당신의 인생은 끝났다라고 다들 그런 눈초리로 그녀를 쳐다봤다고 하죠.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 그녀는 자신이 졸업했던 모교의 그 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과 교수가 되어서 이제 교정을 들어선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고통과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 같은 어려움을 만난 사람도 이긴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며 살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 고난은 그것이 크든 작든 피할 수 없는 현실로 우리에게 닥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누구나 그러한 고난은 다 가지고 있죠. 정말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에 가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것을 두고 기도했으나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는 것을 깨닫고 그 약함을 인정하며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가능성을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각자의 삶에도 뽑아내고 싶은 가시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만은 해결해 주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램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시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살아가면 어떠하겠습니까? 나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라는 원망의 질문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길 원하실까라는 신앙의 질문을 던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나입니까? 왜 나는 이래야 합니까? 언제 해결해 주실 겁니까? 라는 원망이나 분노의 기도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이것을 통해 나는 무엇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라는 긍정의 기도가 나왔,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 이지선 씨가 사고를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만난 것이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마주하는 모든 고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말씀하시죠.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조차 기쁨으로 받아들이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는 크고 작은 가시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건강의 문제로, 관계의 어려움으로, 경제적인 고민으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날 줄 믿습니다. 눈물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난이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는 은혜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